이장 이영기입니다. 인사드리겠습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 함께하게 돼서 굉장히 기쁘게 생각을 하고요. 또 오월의 가정의 달인데 이렇게 어, 따뜻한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행사를 준비해 주신 우리 탄금 봉사단의 한숙자 단장님을 비롯해서 우리 단원 여러분들께 감사를 좀 드리겠습니다. 제가 그 이 예술봉사단이 지금 창단이 된 지가 십 주년 됐거든요. 올해가 십 주년째인데 제가 처음부터 좀 이렇게 쭉 지켜봐 왔었어요. 근데 다들 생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인데 시간 쪼개갖고 매주 또 뭐 일주일에 한 두세 번씩 해갖고 큰 시설이나 아니면 시골의 작은 시설 다니면서 이렇게 봉사하시는 모습 보면서 정말 따뜻한 마음을 가지신 분들이구나 생각을 했거든요. 근데 앞으로 또 오 년 뒤에 십 년 뒤에도 이 마음 변치 않고 우리 지역을 위해서 봉사하는 그런 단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하여튼 프로그램 많이 준비했다니까요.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오늘 이 자리 정말 뜻깊은 자리인 것 같습니다. 정말 지금 오월달 아, 푸르름이 아름답고 푸르름이 아름답고 어, 장미꽃이 아주 화려하게 피었지요. 정말 이 아름다운 싱그러운 오월에 저희 또 시민과 함께하는 네, 탄금효, 네, 이웃소 탄금효 이런 공연에 여러분들 많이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저희는 지금 올해 십 년 됐는데요. 우리 단원들과 함께 아, 충주시 또 복지관 또 요양원 주간보호센터 여러 군데를 다니면서 정말 많이 공연을 많이 합니다. 재능기부. 그렇게 해온 게 지금 십 년이나 됐어요. 그러다 보니까 오늘 또 더 새로운 감미로운 날이고요. 또 이런 자리에 어, 시민 여러분이 또 많은 분이 함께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오늘 이런 자리에 함께 하는 자리라서 어, 시민 여러분과 또 여기 계시는 여러분들이 함께 다 즐거운 시간이 되셨으면 그런 바람입니다. 감사하고요. 좋은 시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